야! 똑바로 타려! 야! 똑바로 타려!
저기서 차 한 대 온다 해도 얘기해 준단 말이야.
이런 애들 조심해야 돼. 얘네한테 뭐라 해야 되겠다. 야! 똑바로 타려! 야! 똑바로 타려! 내가 볼때 정산 안 한 것 같은데.
아, 후진 않다. 좋겠다.
빼줘, 빼줘.
아, 난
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돈 내, 그냥.
내가 완전 빼주라니까 뭐, 이걸 보겠다, 조심해.
아이고, 저거 봐라. 이게 지금 18분째 저지랄하고 있다. 야, 저런 이런 등급 받아서 요양이나 하라고 해야겠네.
돈 내, 그냥.
이게 웬 사건이야 이게. 이런 저런 씨.
기다려, 기다려. 어르신들은 몰라.
이 새끼가 새치기 하려고.
정신력 방금 좋은데.
새치기 하려면 보통 절로 하지 않나?
응.
먼저 갈라 하네?
응.
아닌가?
이 새끼 봐라. 새치기 하려고.
오른쪽으로 가. 아, 왼쪽으로. 앞에 저거 트럭 있어.
오토바이가 과연 갈까, 지킬까?
내 옆으로 오대 지키지 않을까? 아니네?
아니네.
<laughs> 아니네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구독 좀 눌러주세요.
쟤 X다. 신호 바뀌었는데.
아이고!
어머, 어떡하냐.
뭘 진짜 빨리 지나가야지!
박을 뻔했다! 모닝이랑 박을 뻔했다.
빨간다. 아이고야! 야이씨! 오른쪽에 차 있다.
아니 멈춰 멈춰 왜 속도 올려라, 얘들아. 속도 좀 올려줄래. 야, 야, 야! 왜 이래, 얘가.
사고나.
야, 야, 야! 왜 이래, 얘가.
사고나. 사고 날 뻔했어.
아, 손 시려. 할머니. 귀여워.
이거, 손 든 거야.
할머니 졸라 귀여워.
응? 저거 손 드신 거라고.
귀여워.
조심해야 돼. 여기 사고 많이 날 것 같아.
귀여워.
이거.
어떻게 3차선이 제일 빠르?
응. 스타렉스 빙신 새끼 안 나가고 일로 들어오네?
아, 새치기야.
쟤네 둘이. 어?
새치기야.
아, 진짜 빨리도 가겠다. 얘도 아니야?
얘네 여기서 나오네.
쟤네 둘, 스타렉스는 아니었어. 아이고, 진짜 빨리도 가겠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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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가자.
어떻게 3차선이 제일 빠르지?
어떻게 3차선이 제일 빠르?
응. 스타렉스 빙신 새끼 안 나가고 일로 들어오네?
아, 새치기야.
쟤네 둘이. 어?
새치기야.
아, 진짜 빨리도 가겠다. 매일 수도 있다. 나오면 안 되지. 나오면 안 되지. 어? 아, 어떻게 나오지 말라는데 나오지?
어떡하냐.
지금, 조심해라.
아이씨. 그래, 이렇게 인사해야지.
보고 와야지.